Love i So am On. 오른발, 왼발, 크로스로 차차차. 오른발, 왼발, 오른발. 반대, 왼발, 오른발. 오른쪽으로 크로스 차차차. 왼, 오, 왼. 섹션 2. 앞으로 12시 방향에서 오른발 갖다 왼발 체중심 옮겨서 뒤로 차차차. 오, 왼, 오. 다시 왼발 뒤로. 앞으로 와서 앞으로 차차차 왼, 오, 왼. 섹션 3, 2분의 1 턴. 오른발 앞으로 와서 피버 턴. 6시 방향으로 뒤로 돌아서 앞으로 12시 방향으로 멘턴 차차차, 차차차. 왼발 뒤 갔다. 다시 오른발로 체중 심어서 오른쪽으로 12시, 6시 방향으로 차차차. 왼, 우, 왼 여기서 4번 섹션 4 오른발 뒤, 왼발 다시 오른발 앞에 왼발 체중심 와서 오른발 옆에로 오면서 힙스웨이 오 왼, 오왼 풀카운트 갈게요 원, 투, 쓰리, 앤, 퍼 파이브, 식스, 세븐, 앤, 에이 원, 투, 쓰리, 앤, 퍼 파이브 식스 세븐앤에이 원투 쓰리 앤포 파이브 식스 세븐앤에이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에이